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영상 녹화를 키게 된 이유는 이번에는 인지 불가 영역 제4차원 클리어 영상이 아케론 필살기 파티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이제 1차원부터 차근차근 올라가야 되지만 굳이 1차원, 2차원, 3차원 부분을 보여드릴 필요가 없어서 딱 4차원 부분만 영상 녹화를 했고요. 캐릭터는 이제 아케론, 전형적인 아케론 파티입니다. 그러면 연상 성향을 필살기로 해서 아케론 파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봐라.
약불로 천천히 끓일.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불이 좀 약하군요.
와, 힘내볼까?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내가 쏠게.
팔각을 넣어야겠어요.
흔들리지 마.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와, 힘내볼까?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불이 좀 약하군요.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마음껏 써.
흔들리지 마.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와, 힘내볼까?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흔들리지 마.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내가 쏠게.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와, 힘내볼까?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팔각을 넣어야겠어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흔들리지 마.
마음껏 써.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힘내볼까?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
활각을 넣어야겠어요.
흔들리지 마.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내가 쏠게.
불이 좀 약하군요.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힘내볼까?
편법은 쓰지 마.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죄값이 또 늘었군.